디케이 일부 전문가와 팬들의 후반기 키움 추락설은 결국 이정후를 제외한 타선의 문제가 아닐. 아니 근데 그 여러분들 뭐 야구 상담소를 오랫동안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저는 일단 기본적으로 선발 투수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봅니다. 선발 투수가 버텨주면은요, 어, 내려가기가 어렵다라고 보고, 그리고 선발 투수가 망가지지 않는 이상은 저는 포기해서는 안 된다라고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? 그런데 키움의 선발 로테이션을 보면은 글쎄요, 나쁘지 않거든요. 내려갈 만한 이유들이 안 보여. 요키시, 안우진, 애플러, 한현희, 최원태, 불펜도 나쁘지 않고. 근데 거기서 어떻게 내려간다는 거죠, 여러분들? 뭐 공격의 depth가 안 좋아. 아, 근데 선발이랑 이 불펜이 너무 좋지 않습니까, 여러분들? 생각해보세요. 요키시, 안우진, 최원태, 한현희, 애플러. 여기 외국인이 오선발 같아. 약간 느낌상. 불펜도 그렇고. 그래서 그걸 보면은 어떻게 내려가지, 이 팀이? 예를 들어서 그 선발이랑 타팀이랑 비교해봐요. 그러니까 선발이 지금 좋아진 팀이 케이티죠. 케이티도 좋지 않습니까? 그래서 케이티가 계속 쭉쭉 올라갈 것 같기도 해요, 저는. 그래서 솔직히 진짜 내가 이런 말 하면은 엄청나게 욕먹을 것 같은데, 할까 말까? 할까요 말까요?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. 상위권에서 해? <laughs> 하지마! 상위권에서 살짝 위험한 팀은 엘지예요. 엘지는 스펙트럼이 좀 넓어. 엘지는 일 위도 할 수 있고 오 위도 할 수 있어. 아, 가을 야구는 무조건 해. 가을 야구는 무조건 해. 가을 야구는 무조건 해요, 여러분들. 가장 위험한 팀은 내가 봤었을 때 아, 엘지야. 아, 엘지가 무조건 내려온다라는 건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왜냐하면은 항상 항상 저는 선발이 먼저다. <laughs> 야구에서는 선발이 먼저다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. 이제 문제가, 문제가 될 만한 팀은 기아하고 엘지죠. 근데 엘지가 내려온다고 해서 뭐 오 위 밑으로 내려갈 일은 없고, 예, 지금 엘지는 일 위를 바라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